로봇이 음식을 만들고 로봇이 서빙해준 음식을 먹는 모습, 더 이상 영화 속에서만 볼 수 있는 모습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음식을 만들고 서빙을 하고 배달을 하는 로봇이 등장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제가 이런 로봇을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수영입니다. 국내 배달 앱 배달의 민족의 운영사인 우아한 형제들이 지난 7월 미래형 식당을 문 열면서 서빙 로봇인 딜리를 공개해서 화제가 됐는데요. 최근 이 풀무원 식당에서 딜리가 일을 하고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만나러 와봤습니다. 들어가서 서빙 로봇 직접 만나보시죠.
태블릿으로 음식을 주문하면 카운터와 주방으로 주문한 음식이 전달되고 음식이 완성되면 직원분이 로봇에 음식을 올려놓고 테이블 번호를 입력하면 로봇이 테이블까지 서빙을 하는 방식입니다. 4개의 선반을 갖고 있는 서빙 로봇 딜리는 한 번에 4개의 테이블에 음식을 나눌 수 있고 최대 50kg까지 음식을 나를 수 있습니다. 서빙 로봇은 테이블까지 최적의 경로를 찾아 이동하는데요. 장애물을 만나면 스스로 피할 수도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길 좀 비켜주시겠어요?
하지만 주방에서 로봇에게 음식을 전달하고 테이블까지 온 로봇으로부터 음식을 받는 작업은 사람이 직접 해야 하기 때문에 서빙 로봇이 할 수 있는 기능은 한정적인 편입니다. 그래서 서빙 로봇이 도입됐다고 해서 종업원 수가 당장 줄어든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무거운 식기를 테이블까지 옮기는 업무가 사라져서 직원들이 고객 응대 등 다른 업무에 집중할 수 있어 업무 효율성이 높아졌다는 평가입니다. 고객들의 반응도 긍정적입니다.
로봇한테 서빙 받아보셨는데 어떠세요?
아, 너무 신기했고요. 로봇이 서빙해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상용화가 시작된 서빙 로봇과 함께 배달 로봇도 상용화 수준에 와 있습니다. 배달의 민족은 서울 송파구 방이동 본사에서 실내 배달 로봇 딜리타워 시범 서비스를 진행했는데요. 배달 앱으로 음식을 주문하면 배달원이 건물에 도착해 1층에 있는 로봇에 음식을 넣고 로봇은 주문 고객이 있는 층까지 이 음식을 배달해줍니다. KT도 비슷한 기술을 적용해 호텔 객실에 서비스 용품을 배달하는 어메니티 로봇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서빙 로봇과 실내 배달 로봇의 원리는 자율주행차와 비슷한데요. 내비게이션과 센서로 인식한 정보를 기반으로 자신의 위치를 스스로 추정해 이동하고 사물 인터넷 기술로 엘리베이터를 호출해 층을 옮겨가게 됩니다. 음식을 만드는 로봇도 등장했지만 아직은 조리 보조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커피를 만드는 로봇은 상용화가 시작된 단계입니다. 아직은 주문과 서빙, 배달 등 외식업의 단순 작업을 로봇이 대체하고 있고 요리 같은 정밀한 작업을 수행하는 로봇의 상용화는 좀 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대표적인 면대면 서비스인 요식업에 이렇게 활발하게 로봇이 도입된 이유는 운영의 효율이 가장 큽니다. 주문과 서빙, 배달 등 단순 업무를 로봇에게 일임하는 대신 점원 등 사람이 고객을 응대하거나 요리 같은 고급 업무에 집중할 수 있어서입니다. 다만 아직은 고가인 로봇 구매 비용과 한정적인 기능을 감안하면 로봇이 사람을 완전히 대체할 수 있을 만큼 효율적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기술 개발과 대량 주문 등으로 로봇의 생산 단가를 낮출 경우 단순 업무 대체 속도는 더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로봇의 활용으로 인한 생산성 향상은 환영할 만하지만 단순 업무 일자리 감소에 대한 고민도 이제 시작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